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책 다둥이 책아빠. 책아빠 오늘 16일차고요. 오늘 읽을 책은 칼을 든 곰. 칼을 곰이 들어서 무엇을 했는지 알아볼게요. 옛날 옛날에 칼을 가진 곰이 있었습니다. 곰은 칼을 가진 것이 무척 자랑스러웠어요. 곰은 늘 말했어요.
내 칼은 무엇이든 벨 수 있어.
그러고는 주위의 모든 것들을 베어댔어요. 쓱싹 쓱싹. 그러던 어느 날 곰은 자신의 칼이 얼마나 강한지 시험해보고 싶어졌어요. 그래서 온 숲을 헤집고 다니며 마구 칼을 휘둘렀지요. 곰은 배가 고파졌을 때에야 칼 휘두르기를 그만두었어요. 곰은 작은 나무집에 살고 있었어요. 곰이 적을 피하려고 지은 집이었어요. 만일 적이 하나라도 나타난다면 말이에요. 그런데 이 집은 적을 막을 수는 있었을지 몰라도 물은 막아내지 못했지요. 어느 날 아침 일찍 갑자기 물이 넘쳐 들어왔어요. 곰은 화가 나서 말했어요.
내 집을 무너뜨린 게 누군지 찾아내서 두 동강을 내버릴 테야.
그러고 나서 곰은 물이 넘쳐 흐르는 뚝으로 씩씩대며 걸어갔어요.
여기로군.
곰이 강뚝지기들에게 말했어요.
너희가 내 집을 무너뜨렸어. 그러니 내가 너희를 두 동강 내겠다.
기다려봐. 우리는 네 집을 무너뜨리지 않았어.
아니, 너희가 그랬어. 내 집을 무너뜨린 물이 여기 넘쳤으니까.
그렇다면 우리는 잘못이 없어. 너는 바비루사에게 화를 내야 해. 왜냐하면 바비루사가 달려와서 우리가 도망을 쳤고 그 바람에 뚝에 물이 넘쳐 네 집이 무너진 거니까.
그래? 좋아. 그럼 바비루사를 찾아내서 두 동강을 내버릴 테야.
곰이 말했지요. 그 바비루사는 찾기가 쉬워. 왜냐하면 귀가 한쪽밖에 없거든. 강뚝지기들이 말했어요. 한 바비루사가 땅바닥에 드러누워 불평을 늘어놓고 있었어요. 그 바비루사는 귀가 한쪽밖에 없었죠. 그래서 곰은 그 바비루사를 바로 알아보았어요.
네가 내 집을 무너뜨렸어. 그러니 내가 너를 두 동강 내야겠어.
내가 잘못한 거 아니야. 나는 아무것도 무너뜨리지 않았어. 바비루사가 말했어요.
아니, 아니야. 네가 그랬어. 네가 강뚝지기들을 놀라게 해서 강뚝지기들이 도망을 쳤고 그 바람에 물이 넘쳐 흘러 내 집이 무너져 버렸으니까.
그렇다면 나는 잘못이 없어. 너는 여우에게 화를 내야 해. 내가 조용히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휙 소리가 났어. 그러더니 화살 하나가 날아와 내 한쪽 귀를 잘라버렸다고. 그러고는 다시 휙 소리가 나며 화살 하나가 이번에는 내 엉덩이에 꽂혔어. 나는 도움을 청하려고 뛰어다녔지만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았고 일은 그렇게 된 거라고. 좋아. 그럼 여우를 찾아내서 내가 두 동강을 내버릴 테야.
곰이 말했지요.
그 여우는 금세 알아볼 수 있을 거야. 한쪽 눈은 파랗고 다른 눈은 초록색이거든.
바비루사가 말했지요. 여우는 대문 앞에 앉아 있었어요. 곰이 칼을 겨누며 말했어요.
네가 내 집을 무너뜨렸어. 그러니 이제 내가 너를 두 동강 내야겠어.
네가 잘못한 거야. 나는 우물에서 물도 길어 올리지 못할 정도로 힘이 약하다고. 그런데 어떻게 집을 무너뜨릴 수 있단 말이야? 여우가 말했지요.
그런데도 너는 내 집을 무너뜨렸어. 네가 바비루사에게 활을 쏘았고 바비루사는 달아나다가 강뚝지기들을 놀라게 했고 그 바람에 물이 넘쳐 나와 내 집이 무너졌으니까.
그렇다면 나는 잘못이 없어. 새들이 그런 거야. 새들이 여기 와서 내 과일들을 모두 먹어치웠어. 그래서 나는 이 낡은 활로 새들을 쫓으려 했는데 화살이 이리저리 도망가면서 빗나간 거라고. 그러니 만일 네 집이 무너졌다면 너는 새들한테 화를 내야 해.
어, 그래? 좋아. 그럼 나는 새들을 찾아내서 두 동강 내버릴 테야. 한 마리씩 차례로 차례로.
곰이 말했어요.
곰은 새들에게 갔어요. 너희들이 내 집을 무너뜨렸어. 그러니 이제 내가 너희를 두 동강 내야겠어.
찍찍, 내가 잘못한 거야. 우리는 네 집을 무너뜨리지 않았어. 새들 가운데 한 마리가 나서서 말했지요.
아니, 너희들이 그랬어. 너희들이 여우의 과일을 먹어서 여우가 바비루사에게 활을 쏘았고 바비루사가 강뚝지기들을 놀라게 하는 바람에 물이 넘쳐 흘러 내 집이 무너진 거라고.
찍찍, 그렇다면 우린 잘못이 없어. 우리가 숲속 나뭇가지 위에 앉아 있었는데 근데 갑자기 나뭇가지에서 우지끈 소리가 났어. 그러고는 나뭇가지들이 모두 사방으로 잘려나갔지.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야. 누군가 숲속에서 나뭇가지들을 마구 잘라내고 있어. 그러니 너는 그자에게 화를 내는 게 맞아.
그래? 좋아. 그럼 내가 그 자를 찾아내서 두 동강을 내버릴 거야.
곰이 말했지요. 곰은 횡하게 가지가 잘려나간 나무들을 보았어요. 곧 곰은 그곳이 바로 자신이 칼을 시험해 보았던 숲이라는 걸 알았지요. 곰을 쫓아왔던 새들이 말했어요.
찍찍, 너도 봤지? 우리가 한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걸? 그러니 이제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 찾아내서 네 칼로 그 자를 두 동강 내면 돼.
곰은 그제야 칼로 두 동강을 내야 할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. 스스로를 베지 않는다면 말이에요. 곰은 강뚝지기들에게 돌아갔어요.
자, 내 방패를 가져. 이 방패가 있으면 다른 바비루사들을 만나더라도 무섭지 않을 거야.
곰이 말했죠. 그러고는 바비루사에게 갔어요.
좀만 참고 있어. 내가 네 엉덩이에서 화살을 빼줄게. 조금은 아플 거야.
곰이 여우에게 과일을 주며 말했죠.
나무에서 과일이 다시 열릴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. 기다리는 동안에는 이 과일을 먹으렴.
돌아오는 길에 곰은 시장에 들려 과일을 사서 여우에게 갔지요. 곰은 자기가 나뭇가지를 베었던 숲에 새 나무들을 심었어요.
너희들도 조금만 참아.
곰이 새들에게 말했어요.
아직은 이 나무들이 어리지만 곧 자랄 거야. 그동안 나와 함께 살자.
그러고 나서 곰은 자신의 칼과 잘려있던 나무들로 새 집을 지었지요. 곰이 새로 지은 집은 커다랗고 구멍이 많았어요. 새들은 커다란 집 수많은 구멍 속에 둥지를 틀었답니다. 친구들도 무심결한 행동이 누군가에게 피해를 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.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보다 행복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착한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해요. 오늘 동화책 끝. 아빠가 사랑해.